네, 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브라이언입니다. 이번엔 제가 계속해서 이제 스니커즈 라인들, 구두가 아닌 스니커즈 라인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가 추천드릴 스니커즈는 정말 전 세계 거의 모든 사람이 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브랜드. 이제 나이키에서, 나이키 슈즈 꽤 많아요. 꽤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제가 작년에 구매했나? 재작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겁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시죠? 겨울 신는, 이게 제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루나포스 그런 건가요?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일단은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올검이고, 이 컬러가 몇 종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올검이고 이 앞쪽이 좀 마음에 들었었어요. 네, 약간 트랙 슈즈의 변형이죠. 보면은 이제 끈기는 쪽, 레이스 쪽에도 보면은 약간 등산화의 영향을 받은, 트랙 슈즈 영향을 받은 스타일이고, 앞쪽에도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악어 등껍질 같이 크로커다일 등처럼 이 느낌도 괜찮고, 바닥에 보면은 진짜 트랙 슈즈처럼 돼 있어요. 옆에서 보면은 진짜 돌려가지고, 네, 약간 트랙 슈즈 느낌. 네, 뭔가 스파이크 같이 만들어낸 그 바닥 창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입체적으로 나이키, 네, 로고가 돼요. 이게 아마 루나포스 막 그런 것 같은데 이름이. 그리고 여기는 발목 쪽은 너무 딱딱하지 않게 사실은 보시면은 트랙 슈즈 영향 받아서 메쉬로 그 원단으로 돼 있어요. 어떤 약간 그 남자분 아시죠? 그 군대 있을 때 그 깔깔이 소재 같은 거. 네, 그런 느낌? 네, 그리고 뒤편은 이렇게 돼요. 이게 다른 컬러가 있는데 약간 베이지 브라운 섞인 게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컬러 자체가 여성분들이 신는 걸 많이 봤는데 여자분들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그냥 블랙이 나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블랙이 더 제일 무난하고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블랙으로 구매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닥 자체가 이렇게 돼 있기는 한데 사실은 좀 미끄러워요. 조금. 왜냐면 제가 이걸 신고 실제로 겨울에 넘어진 적이 좀 몇 번 있었어요. 다른 슈즈들은 괜찮았는데 이게 좀 넘어진 적이 몇 번 있어갖고 좀 미끄러워서 정말 빙판길은 조금 조심해주는 게 좋아요. 빙판 겨울 같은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바람 막 이렇게 불기 시작하면 얇게 얇게 해서 얼잖아요. 그때 이거 저 안 신어 오히려. 네. 이거 안 신고 오히려 딴 거 신어. 네. 완전 녹아갖고 이제 빙판이 없어지거나 막 그랬을 때는 괜찮은데, 이거는 너무 겨울용으로 나오는 것 치고는 이제 좀 미끄러운 적이 좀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유난히 이거 신을 때. 네. 근데 딴 때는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일단 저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샀었습니다. 그리고 요새 트랙 슈즈도 많이 나오는데 올해는 또 어떻게, 내년에 또 올해 이제 2019년 올해는 또 겨울에 어떤 스타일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디자인은 그래도 굉장히 잘 신고 있어서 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블랙인데 사실은 이게 high top은 아니고 mid top이에요. 그러니까 면밀히 얘기하면은 mid랑 high top 중간 살짝, 그러니까 high top, mid 약간 중간이고, 이거는 이 발목 쪽이 만약에 가죽을 했으면 좀 불편했을 거예요. 이거 에어포스 원 같이. 포스처럼 여기가 좀 완전 여기도 다 가죽이었으면 좀 이거 이제 뭐 이렇게 되면 남자들이 좀 퍼지게 신잖아요. 이게 딱, 이렇게 딱 조여서 안 신잖아요. 농구하지 않는 거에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소재 자체도 여기를 그렇게 해놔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끈을 뭐 밖으로 묶을 때도 있고 안으로 넣을 때도 있는데 좀 이렇게 풀어서 신는 때가 있어요. 이렇게. 물론 또 너무 풀리면은 좀 어떻게 보면 너무 좀 루즈해 보이니까 끈을 또 알맞게 딱 조이기는, 이렇게 딱 조여서 신기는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약간 좀 편하게 신는 편이고, 그리고 일단 신을 때 좀 편하긴 해요. 네. 신을 때 좀 편하긴 해요. 신을 때 여기 원단이다 보니까 들 때도 편하고, 그리고 이런 이 뒤쪽이 좀 완전 딱딱하진 않은데 좀 물렁해요. 네. 완전 딱딱하진 않은데 그래도 물렁한 편이라서 비교적 발에 어떤 좀 아프다, 너무 딱딱하다 그런 느낌은 없어서 추천을 드리고, 보통 제가 나이키, 아디다스는 제가 사실은 아디다스 쪽 슈즈는 없어요. 아디다스 안 좋아서 저는 나이키 쪽을 오히려 좋아하거든요. 나이키나 뭐 리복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좀 나이키 쪽에 많아서 나이키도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슈즈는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이것도 좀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예, all black이고 해서 약간 뭐 웬만한 뭐 정장 뭐 이런 것까지는 안 신겠죠. 예. 이런 스타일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좀 다양한 스타일에 믹스 매치 하실 수 있어서 겨울에서도 좀 좋아요. 예. 완전 봄, 여름에는 좀 그렇고, 물론 봄, 여름에도 블랙은 다 있긴 하지만 상관은 없죠. 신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방한용으로 좀 나왔다 보니까 너무 여름에 신으면 이제 좀 안에서 땀이 찰 것 같고 해서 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가을, 겨울에 되게 많이 신어요. 예. 봄, 딱 봄, 완전한 봄 전부터 이제 봄 지나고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 겨울 주로 많이 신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생각나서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엔 제가 또 다른 슈즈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